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새 청소가 좀 안 되는 저희 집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제가 올려드린 방법으로 청소가 잘 되어가고 있나요? 저번에 올린 영상의 댓글들을 보니 저처럼 주로 우울하면 집 정리가 더 안 된다고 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댓글 감사드려요. 저만 그런 것이 아니라는 생각에 위로받았어요. 청소가 안 되는 이유는 우울한 마음도 있고 또 다른 큰 이유도 있더라고요. 그 이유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요. 영상 끝부분에 나오니 끝까지 들어주세요. 무기력하고 짜증이 많이 나는 날 제 책상의 모습입니다. 아무리 기분 좋은 상태라도 이런 책상에 앉으면 바로 기분이 우울해지겠죠. 저는 청소하는 것을 굉장히 귀찮아하는 사람이에요. 어느 정도는 지저분해도 불편한 것 없으면 그냥저냥 사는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청소의 중요성을 알고 나니 제가 왜 그리 짜증이 많았는지, 왜 더 무기력했는지 알겠더라고요. 아이들이 오기 전까지 집 정리를 해야지 하다가도 다른 일들이 있으면 집안일은 항상 나중으로 미루게 돼요. 그러다가 아이들이 오게 되면 미리미리 집안일을 끝내놓지 못한 저에게도 짜증이 나고 아이들에게도 짜증을 자연스레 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새 지키려고 노력하는 것은 아이들이 학교에서 돌아오기 전까지 집안 청소를 마무리해 놓는 것이에요. 저는 엠비티아이가 P인 사람인데요. 유연하면서도 즉흥적인 성향이에요. 마감 기한이 가까워질 때까지 결정을 미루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하지만 요새 와서 느끼는 거지만 어느 정도 계획을 세워놓으면 고민하는 시간이 줄어들어 좋아요. 예를 들면 저녁 메뉴나 아침 메뉴를 미리 생각해 놓으면 훨씬 저의 머릿속이 편해져요. 완벽한 계획형까지는 아니어도 조금이라도 계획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청소를 해야 할까요?
이전에 죽음의 수용소라는 책을 읽은 적이 있는데요. 프랭클은 제이 차 세계대전 중 나치 수용소에 수감되면서 겪은 고통과 시련을 생생하게 묘사했어요. 수용소에서 삶은 비참하고 잔인했어요. 언제 비참하게 죽어나갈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프랭클은 세수를 하고 면도를 합니다. 그렇게 자신을 청결하게 가꾸는 모습에 저는 머리를 띵 맞은 것 같았어요.
저 같았으면 그 끔찍한 곳에서 씻기는커녕 절망에 휩싸여 힘없이 지냈을 것 같아요.
하지만 프랭클의 씻고 면도하는 작은 행동들이 자신을 존중하는 방법이고 궁극적으로는 생존의 의지를 북돋아 그곳에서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었어요. 극한의 상황에서도 자신을 돌보는 작은 행동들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았습니다.
결국 나를 청결하게 하고 내 공간 또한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이 나 자신을 존중해주고 가치 있게 만들어주는 일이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또한 프랭클은 자극과 반응 사이에는 공간이 있다. 그리고 그 공간에서의 선택이 우리 삶의 질을 결정짓는다라고 했어요. 어떤 자극이 오든 반응을 어떻게 할지는 우리가 선택할 권리가 있다고 해요. 최근에 무기력하고 실망스러운 기분을 느낀 적이 있었어요. 일이 잘 풀리지 않거나 예상치 못한 상황이 생길 때 저는 종종 부정적인 감정에 휘둘리곤 했어요. 왜 이렇게 안 풀리지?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 순간 저는 잠시 멈추고 제 감정을 살펴보기로 했어요. 그 사이의 공간에서 제 마음을 가만히 들여다보니 실망감이 단순한 부정적인 감정이 아니라 제가 기대했던 목표와 현실의 차이에서 오는 것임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기분이 드는 건 자연스러운 거구나 라고 스스로에게 말하며 그 감정을 받아들이기로 했어요. 그리고 나서 작은 목표를 세워보기로 했어요. 하루에 한 가지씩 해보자는 것이었죠. 이렇게 작은 목표를 정하니 한 걸음씩 나아가는 기분이 들었고 차츰 무기력함이 사라지기 시작했어요. 자극에 즉시 반응하기보다는 그 사이의 공간에서 제 감정을 잘 다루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았어요. 매 순간 의식적으로 선택하는 자세가 우리의 삶을 더 좋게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을 느꼈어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겠어요.
얼마 전 들은 테드 강연인데요. 우린 어릴 때부터 어딘가에 상처가 나면 반창고를 붙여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양치도 잘 해야 한다는 것도요. 우리는 신체적인 건강과 위생에는 굉장히 많은 신경을 쓰면서 심리적 건강에 대해서는 아는 것이 전혀 없다고 해요. 살면서 신체적 부상보다 심리적 부상을 많이 겪는다고 해요. 거절, 실패, 외로움 등이 있어요. 외로움은 우리의 생각을 엉망으로 만들고 부정적인 경험, 가령 크게 혼난 경험이나 싸운 경험 등을 오래오래 곱씹으며 생각하는 것은 결국 습관이 되어서 우리의 정신을 망가뜨린다고 해요. 그게 커지면 우울증이나 알코올 중독, 심혈관계 질환 등을 유발해요. 저도 이런 습관이 있어요. 부정적이었던 기억을 계속 생각하고 생각해서 결국 저의 습관이 되어버렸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 기억을 곱씹으며 자꾸 마음이 어려워지고 우울한 마음이 가득했어요. 또 기억은 쉽게 왜곡된다고 해요. 저는 부정적인 경험을 생각하며 생각에 꼬리를 물고 깊은 구렁텅이로 빠지는 느낌이었어요.
그러다 보면 집안 꼴은 엉망이고 아이들을 대하는 저의 태도 또한 형편이 없어졌어요. 하지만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 분만이라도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마다 그 욕구가 지나갈 때까지 다른 것에 집중하도록 강요하면 관점이 변하고 긍정적이고 희망적이 된다고 해요. 강연자는 단 일주일 만에 그렇게 되었다고 하니 우리도 해볼 만하겠죠? 그리고 이건 저의 꿀팁인데요. 부정적 생각에 휩싸여서 빠져나오기 힘들 때면 손가락 소리내기, 즉 핑거 스냅을 제 귀에 소리내고 빠져나오자 하고 말했어요. 그러면 놀랍게도 제가 피식 웃으면서 그 생각에 빠져나와 다른 것에 집중하는 저를 발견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도 꼭 해보세요. 효과가 있어요. 무기력한 이유는 내가 할 수 없을 거라는 생각 때문인데 이제는 나는 할 수 있어 라고 마음먹고 살아가려고 해요. 어쩌면 작심삼일이 될 수 있지만 한동안 제가 깨끗한 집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나는 깨끗한 집을 유지할 수 있어. 나는 청소를 좋아하는 사람이야 라고 되뇌이며 기분 좋게 청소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청소하다가 얘기가 더 깊어진 느낌인데요. 청소 상태는 마음의 상태라고 하잖아요. 사실 저의 청소 상태와 마음 상태는 엉망이긴 해요. 하지만 어쨌든 제 공간은, 제 삶은 제가 선택하고 통제하며 살아가는 것이 맞잖아요. 이제는 어쩔 수 없었어. 다른 사람이 그랬으니까 내가 이렇게 된 거야 라는 말로 살고 싶지 않아요. 몸에 상처가 나면 연고를 바르고 밴드를 붙이잖아요. 제 마음에 상처가 났을 때 계속 그 기억을 곱씹고 힘들어하며 몇 달, 몇 년을 지내는 것은 결국 상처난 부위에 소금을 껴얹고 더러운 이물질을 뿌리는 것과 마찬가지 같아요. 상처난 마음에 따뜻한 말을 자주 해주고 치유될 수 있도록 제가 행복해하는 것에 더 많이 집중하면 금방 나을 거라 생각해요. 그렇게 제 마음이 지금보다 더 건강해진다면 저는 깨끗한 집을 유지하고 조금 더 포근한 엄마로, 현명한 아내로, 그리고 저 자신을 인정하고 온전히 사랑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라 확신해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저와 같은 생각이신가요?
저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더 많은 소통을 하고 싶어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